아우 참, 이쁜 건 알아가지고.
엄마 뭐해? 요즘 왜 이렇게 핸드폰만 보고 있는 거야? 뭐 재밌는 거라도 있어?
내가 뭘? 너 지금 숙제는 다 했니? 엄마가 양말은 뒤집어서 벗어놓지 말라 했지. 어휴 참, 잔소리를 안 할 수가 없어요.
왜 갑자기 화를 내? 그리고 무슨 우리가 양말을 신는다고.
왜 그래? 무슨 일인데? 쿠키 쟤는 왜 저렇게 화났어?
아 몰라, 갑자기 화내잖아. 요즘 맨날 폰만 보고 있고 이상해.
그래. 요즘 너무 수상하단 말이지. 내가 이 방법까지는 안 쓰려 했는데. 깨지 마라, 깨지 마라. 살짝 확인만 해볼까? 에? 이게 뭐지?
안녕하세요. 프사가 참 이쁘시네요.
감사해요. 근데 누구세요?
아, 저 캣닙국에서 의사하고 있는 185cm 70kg 캐스누입니다. 흐흐.
진짜 의사?
냉크크 저 꽤 잘 나가요. 한 달에 1억 원이랑 취루 5,600개 정도 받아요. 이읒.
우와, 어휴, 우린 당장 다음 달 멜로 학원비도 벅찬데.
제가 도와드릴까요?
어떡해요?
저랑 사귀실래요? 흐흐.
네? 저 결혼했는데요.
농담이고 그냥 저랑 가끔 대화 나눠주시면 돼요.
뭐, 어려운 일은 아니니까.
고마워 자기야. 흐흐.
자기? 이놈의 옆은 내가 누가 봐도 사기꾼이잖아. 이걸 속는다고? 잠깐만, 내가 오히려 이놈을 좀 속여볼까? 크크, 재밌겠는데? 자기야, 자?
자기야 무슨 일이야?
나 이혼하고 자기랑 결혼하려고.
정말?
응, 나 카페레오에 살고 있어. 여기로 데리러 와줘. 도착하면 010-1111-222 여기로 연락 주라.
그래 알겠어. 내가 거기로 갈게.
<laughs> 아, 시원하다. 근데 설마 진짜 오진 않겠지? 아우, 저게 아웃이 아니라고. 심판은 도대체 눈을 어디다 두고 있는겨? 뭐야, 누구야? 엥? 진짜 왔다고? 뭐야, 진짜 왔잖아. 아니, 이걸 진짜 오네. <laughs> 와, 이걸 진짜 오네. <laughs> 내 이름은 크림, 사기꾼 잡이 탐정이죠. 헛쏘고요. <laughs> 요즘 날도 추운데 조심해서 가라. 어씨, 뭐야, 날 본 건가?
크림이 누구야? 오호, 거기 있었구나. 네가 크림이냐?
엥, 아니요. 푸딩인데요.
아, 그래? 미안. 오, 그래, 저기 있구만. 네가 크림이냐?
전 우유인데요.
그럼 네가 크림이냐?
저 두부인데요.
그럼 네가 크림이냐?
저는 멜로.
아니 뭐야, 다 희끄무리해서 구분이 안 되잖아. 크림이가 대체 누구야? 분명 멀리서 봤을 때 흰색이었는데. 뭐야, 저기 한 마리 더 있잖아. 그래 그래, 네가 크림이구나.
잘못했어요. 아, 저리 가. 여기가 어디야? 당장 이거 안 풀어?
아, 그냥 적당히 추루나 잘 보냈으면 이런 일은 없었잖아, 고양이씨.
축정! 당신 지금 무슨 짓을 벌이는지 알고 있는 거야? 경찰 불러, 경찰!
<laughs> 경찰? 부를 수 있으면 불러보던가.
여보세요? 자기야, 무슨 일이야?
자기? 자기는 무슨. 지금 내가 네 남편을 데리고 있어.
뭐지? 스팸인가?
야, 받아.
쿠키야, 살려줘!
봤지? 지금 장난하는 거 아니야. 당장 현금 5천만 원이랑 슈르 3,000개 준비할 수 있도록.
납치? 오, 양이득인데?
뭐? 너 지금 이게 장난처럼 보여?
그래 쿠키야. 나 지금 납치됐다니까. 오히려 잘됐네. 맨날 집에서 야구나 보면서 배나 팍팍 긁고 있고. 아우 더러워 죽겠어 정말. 아휴, 아무튼 감사해요. 잘 사세요.
에? 끝났어?
으아, 내가 얼마나 열심히 애들 먹여 살린다고 열심히 일도 하고 야구 그거도 중요한 시즌이라 눈치 보면서 잠깐 잠깐 보는 건데. 꼴꼴꼴.
에휴, 불쌍한 놈. 그냥 돌아가라. 가, 빨리 가.
울적 이왕 이렇게 된 거 밥이라도 사줘. 납치는 나쁜 거잖아.
뭐? 밥을 사달라고? 하나 참 어이가 없네. 그래 뭐 밥이나 먹고 가라.
쿠키 지는 맨날 공주병에 돈만 펑펑 쓰면서 왜 나한테 항상 그러는지 모르겠어 진짜로.
원래 여자 마음이 어려운 거야. 그리고 가장이라는 게 어?
아, 네네 고객님, 여기 곤양은행인데요. 지금 고객님 계좌 보안에 문제가 있어서요. 제가 불러드리는 계좌로 2천만 원을 입금하시면.